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하신 계명이 있죠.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그래서 이 계명으로 인해서 모세가 계명을 받고 이후로 이스라엘, 특별히 이제 유대인들은 여기에 상당한 이 올무에 이렇게 갇혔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도 못했고, 그래서 오랜 시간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못하다 보니까 그 이름을 발음하는 법조차 심지어 잃어버린 것이죠. 그게 오늘날까지도 이 유대인들은 이제 그러한 어떤 마음을, 그러한 어떤 하나님의 거룩성에 대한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이제 하나의 습관이 된 것이 있다 그래요. 습관. 이 유대인들은 여러분, 이 어떤 휴지든지 바닥에 이 인쇄가 된 휴지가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그 휴지는 절대로 밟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자신도 모르게 이 밟은 휴지의 그 인쇄된 이름 가운데 여호와의 이름이 혹시라도 거기에 적혀 있을까 봐. 그래서 그것을 무조건 손으로 이렇게 집어서 버릴 때 있으면 이렇게 버린다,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만큼 겁이 나고 또 조심스럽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에 많은 유대인들이 있어요. 또 뭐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뭐 전 세계 다 흩어져 살고 있기도 하고, 또 본토인 이스라엘에서 또 살기도 하고, 이제 대부분의 많은 이제 유대인들 가운데에 여전히 복음을 깨닫지 못해서 이제 많은 것들이 이제 오해되고 이제 그러한 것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 아버지와 자녀로서 이제 관계를 누리지 못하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죠. 참으로 안타깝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들의 어떤 이 마음가짐을 우리가 잘 돌아보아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니 하나님의 거룩성입니다. 거룩성. 하나님의 거룩성. 왜냐하면 이 시대에 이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 사랑하심에 전적으로 이렇게 의지를 해서 하나님의 거룩성에 대한 부분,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이 이름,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쉽게 간과하거나 무시하거나 이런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가볍게 여기면 그분에 대해서도 가볍게 생각하는 그러한 오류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본성 가운데 이 사랑이라는 것은 굉장히 큰 부분이지만 또한 반대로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거룩성에 대해서 할렐루야, 그것을 늘 한쪽으로는 공평하게 균형감을 가지는 그러한 신앙이 필요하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멸시하리라. 아멘. 아멘. 당연한 말씀이죠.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대할 것이요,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멸시할 것이다. 우리가 여러분 이 땅에서 누구나 이제 마음에 바라는 것은 한시적인 복을 누리든 아니면 영원한 복락을 기대하고 그것을 바라는 것이든, 그 마음에 두어야 하는 것은 내가 어떠한 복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께 이런저런 것들을 기대하고 바라시는, 바라는 것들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 역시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기대하시고 바라시는 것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 그렇다는 것을 꼭 마음에 가지고 있어야 돼요. 나를 존중히 여기면 나도 존중하게 할, 존중히 여길 거야. 나를 멸시하면 너도 이놈 나도 멸시하고 혼내줄 거야. 이런 마음이 있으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듣고 이해하기 쉽도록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동일한 거에서 복에 대해서도 우리가 하나님께 기대하고 바라는 어떤 이것도 들어주시고 저것도 들어주 하는 것처럼 너희도 내가 말하고 계획하고 하는 어떤 예정된 것들이 있는데, 너희에게 기대하는 것들이 있는데 너희도 그것들에 대해서 좀 주목해다오 하는 것이 있다는 말씀이죠. 할렐루야. 여기서 말씀하시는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마음, 이제 그것이 그렇, 그런 것을 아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도 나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있다. 그럼 나도 그 기대하시는 것에서 마땅히 내가 해야 될 것들을 좀 해야 되겠다 하는 것. 이것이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나도 존중히 여길 것이다. 이것은 이제 언약입니다. 약속이시고. 예, 여러분, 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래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찌 생각하시는지 우리가 잘 이해할 수가 있어요. 우리에 대해서 어찌 생각하시는지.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기대하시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는데 일, 이 절 말씀이 이제 그 내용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아주 기름진 이 포도원을 준비하셨다는 거예요. 기름진. 그러니까 기름진 산에 이 포도원, 잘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이 과수원, 포도 과수원을 기름진 토양에, 기름진 산에 준비를 하셨다 하는 거예요. 그런 내용이 이어지는 것은 땅을 파서 음? 잘 거친 돌들을 골라내고 어, 제거하고 아주 최고의 극상품 그 포도나무를 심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망대도 세우고 또 담도 이렇게 어, 나쁜 것들을 해하지 못하도록 울타리도 치시고 이제 다 하신 것을 할 만큼 하신 거예요. 내가 뭘 더 이상 어떻게 할까 나중에 하시는 말씀이 나오지만은 음?
그리고 이제 그것이 결실을 잘 맺어서 나중에 그 결실을 기대하는, 어? 술틀을 팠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기준으로 아브라함을 불러내셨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열두 지파를 위해서 후대 지금에 이르기까지 어떠한 계획과 섭리하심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바라보시고 그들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가지시고 그들을 회초리로 치시기도 하시고 이러한 것들, 그 섭리하심을 쭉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러한 견지에서 아주 극진하게 보살폈단 말이죠. 극진하게 잘 좋은, 음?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영이시기 때문에 영적인 환경, 이스라엘이 이스라엘로 마칠 수 있도록 그 영적인 환경, 그 결실, 여기 이제 모든 관심이 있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이 이제 이 절 결과의 후반에 근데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그러한 하나님의 기대하심에 대해서도 이후에 여러분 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 나타나는 말씀이 그 내용들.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이제 바벨론 유수까지 나중에 이 흐르게 되는데, 이 절 후반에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들포도를 맺었도다. 여러분, 우리가 늘 관심을 잘 가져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가지고 계신 어떤 이 계획하심, 이스라엘을 위해서 준비하신 어떤 이 예비하심, 여기에 대해서 늘 마음을 잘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사실은 이것이 전부일 수 있어요. 우리 이 땅의 나그네 여정길이 아주 좋은 것들로 결실을 맺도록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섭리하셨는데 이것을 우리가 잘 기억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이 간밤에 꿈을 꾸었습니다. 참 오랜만에 꾼 꿈인데, 지금 나이에요, 제가. 지금 나이인데 지금 나이에 어떤 시험을 치러야 됩니다. 그래서 그 시험을 치르기 위해서 독서실을 끄는 거예요. 이 개월수가 몇 개월 남지가 않았어요. 근데 이 개월수 안에 이 준비한 어떤 이 과정 내용들을 잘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그 비용을 그 독서실 그 주인에게 비용을 지불하니까 공부할 수 있는 뭐 자료들을, 재료들을 줘요. 뭐 어떤 색연필 같은 것도 이렇게 포함해서 뭘 줍니다. 그래서 지정된 좌석이 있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한 광경이 펼쳐지는데 무엇을 본고 하니 어떤 사람인데 얼굴을 알 수 없는 어떤 사람이 사람의 육체를 괴롭히기 위해서 도안을 합니다. 이 그림을 막 어떤 그리기도 하고 또 그 어떤 그 함정에 그 괴롭게 하기 위해서 함정을 준비하기도 하고 하는 어떤 계획, 계획을 짜는 거예요. 계획을 굉장히 집중해서 몰두하는 모습으로 그렇게 합니다. 그 왜 저렇게까지 열심히 할까? 사람의 육신, 육체를 괴롭히기 위해서 왜 저렇게까지 열심히 할까 했는데 한 음성이 이렇게 옆에 이렇게 들리는데 이 누군지 이렇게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음성이 들리는데 정확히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사람의 육체는 영혼의 징벌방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람의 육체는 영혼의 징벌방이다. 그러니까 영혼이 이 감옥에 갇혀 있는데 감옥에 이 사람이 갇혀 있는데 그 갇혀 있는 것 가운데서도 특별히 괴롭게 하는 징벌방, 징벌방에 이 영혼이, 거듭난 영혼이 이 갇혀 있는 곳이 이 징벌방인데 그것이 육신이란 말이죠. 육신. 그래서 그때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 얘기를 듣자마자 깜짝 놀랐는데 이어지는 얘기가, 그런데 거듭난 이 영혼이 육신을 입고 있는 하루가 그 영혼이 성장할 수 있는 천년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영혼이 하루가 천년인데 천년을 성장할 수 있는 하루가 한 사람에게 하루하루 하루 계속 주어지는 거예요. 육신을 입고 있을 때까지. 육신을 입고 있을 때까지. 이게 어떤 사람에게는 그냥 육신을 입고 있는 하루가 그냥 하루인데 어떤 사람에게는 그 영혼이 천년 동안 성장할 수 있는 시간으로 치자면 그렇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굉장히 놀랬습니다. 굉장히 놀랬습니다. 그래서 일찍이 잠에서 깨어서 굉장히 생각을, 이어지는 뭐 꿈들이 더 있었는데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이 땅에서 좋은 포도나무 결실을 맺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거두고 한 계절을 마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최선의 결실로 최선의 기름진 환경을 조성해 주셨어요. 그 영혼이 성장하기 위해서. 그렇다면은 그 계절, 주어진 한 계절을 최대한 좋은 결실로 맺어야지만 이 한 계절의 결실을 가지고 이후의 계절들에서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풍성한 것들을 거두는 그러한 은혜가 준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쁨이 되는 것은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주어진 이 시간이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닌데 어떤 사람에게는 육신을 빨리 이 징벌방을 벗어나는 것이 더 기쁨일 수도 있어요. 기쁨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이 육신의 장수가 있어서 하루의 영혼의 이 성장이 천년의 영혼을 이루어가는 게 더 길게 되는 것이 또한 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저마다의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섭리하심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날 수도 있는데, 아무튼 굉장히 깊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러한 꿈을 주셔서 참으로 감사한데, 우리가 이전에 여러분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환상을 통해서 주신 이 무화과 광주리, 한 광주리가 있고 또 한 광주리가 있는데 한 광주리는 좋은 결실, 좋은 보기에 그런 무화과 광주리, 하나는 먹을 수도 없는 그러한 무화과 광주리. 나중에 분명히 그렇게 될 거란 말이죠. 좋은 무화과 광주리에 담기느냐, 나쁜 무화과 광주리에 담길 것인가. 곳곳에 그런 말씀에, 곳곳에 그런 말씀입니다. 좋은 포도나무냐 들포도냐, 쉬어서 먹을 수도 없는. 때때로 이스라엘이 여러분 이러한 일들, 들포도를 맺고 이러한 일들이 지속되고 이러한 것들이 나중에 여러분 예레미야 때에 이르러서 결국은 바벨론 이 제국 끌려가서 바벨론 유수의 포로로서 칠십 년간 이제 묶여서 살게 되는데, 어떤 사람의 인생에는 그러한 느낌을 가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내 인생이 뭐의 마음대로 할 수도 없는 그 칠십 년간, 인생 칠십과도 같이 그 칠십 년간의 포로 생활에 갇혀서 묶여있는 것처럼 답답하고 암울하고 정말 한숨밖에 나올 수 없는 그러한 현실인 것 같은 생각이 들 수도 있단 말이죠. 노력을 해도 전혀 벗어날 수도 없고 내 힘으로는 어떤 그러한 답답함, 그러한 절망감에 이스라엘이 많이 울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그 말씀을 보면. 그런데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는 그러한 묶여있는 그 과정과 시간이 고난이요, 또 슬픔이요, 애절함이요, 답답함일 수 있겠지만 하나님 보시기엔 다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벨론 유수에 묶여있는 칠십 년이라는 기간을 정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우리가 알 수 없는 섭리하심 가운데 이스라엘이 칠십 년간 묶여 있어야 되는 이유가 있었던 것이죠.
그 역사를 돌아보십시오. 이스라엘이 이후에 선지서들에서 계속 나오는 또 예레, 특별히 예레미야 이후에 말라기까지 그리고 로마 제국에 이르기까지 계속적으로 유대인들은 그 답답한 현실 속에서 그렇게 지내게 되었지만은 사람이 보기엔 열매가 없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눈으로 보기에, 가시적으로 보기에, 눈으로 이렇게 보기에는 결실이 없어 보일 수도 있어요. 그 광주리가 텅 비어 있을 수도 있고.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란 이름 때문에, 이스라엘 안에 속한 자라는 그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놀라운 준비하심의 섭리가 있단 말이에요. 늘 그것을 약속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네가 모를지라도, 네가 알지 못할지라도, 당장 깨닫지 못할지라도 그 말씀이 여러분 예레미야 이십사 장 오 절 육 절 말씀을 보면은 이 포로 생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지금은 어떤 상황인지 못해 내가 그래도 잘 돌보고 있는 거예요. 사람의 느낌이 하나님 보실 때랑은 다르겠지만 잘 돌보고 있는 것이고 잘 돌보시고 계신다는 확신입니다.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도 아니하겠고. 할렐루야. 선지서들을 나중에 여러분 이렇게 보실 때는 항시 그러한 언약의 이 초점을 한번 맞춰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내가 이리 치고 저리 치고 하실지 누구를 들어 이방인들을 들어 치시겠다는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 뒤에를 보면은 다 소망입니다. 예비하심입니다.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한 가지는 늘 이렇게 기억을 해야 됩니다. 사람에게 각자마다 주어진 인생의 시간들이 다 다른데 이스라엘이 깨달아야 하는 것은 무엇인고 하니 왜 하나님께서 칠십 년간의 그 바벨론 유수 묶여있는 그 시간들을 허락하시고 허용하시고 준비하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그것을 진짜 본질적으로 영적으로 깨닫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그 기간을 단축시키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정말 그냥 바로 끝내실 수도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 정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분명한 것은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의 구성원으로 깨닫기만 한다면, 깨닫기만 한다면 언제든 하나님께서는 그, 그들을 기쁘시게 회복시키실 것이다. 회복시키실 것이다. 그것이 모든 성경의 언약이라니까요. 이게 결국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 선지자들 통해서 하시는 말씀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것대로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너에게 기대하는 게 있는데 이 기대하는 바를 내게 보여다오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고 이스라엘 백성에 속했다면 이스라엘 백성답게 생각하고 이스라엘 백성답게 살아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게 주기로 한 그 언약, 약속을 내가 마땅히 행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걸맞는 결실이 바로 좋은 포도나무, 또 좋은 무화과 열매. 하나님께서 곳곳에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성경은 여러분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세대, 이 세상의 기준과 생각과는 다른 거란 말이에요. 우리는 그들을 본받지 말라는 말씀이죠. 세상이 여러분 아무리 분주해 보이고 주일날 예배당이 텅텅 비고 그토록 분주하게 사는 이유가 무엇인지 알 수 없지만 그들은 결국은 먹을 수도 없는 헛된 열매만을 거두게 될 터인데, 하나님께서 더욱 은혜 베푸셔서 우리들로 아주 풍성한 좋은 포도나무의 결실 열매 맺게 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